마법 같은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메타리치 시그널 그룹의 박주완 사업부장입니다. 보험 영업 어렵고 지루할 거라고 생각하셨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르는 아주 특별한 보험회사를 소개할게요. 딱 5분만 투자하면 보험 영업이 정말 하고 싶어지는 마법 같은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는 메타리치 시그널 그룹이라는 초보도 비전문가도 프로 보험 설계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서포트해주는 회사예요. 물론 기존에 경력 있는 분들도 커리어 성장할 수 있도록 무한정 도와드립니다. 그 이유는 탄탄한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따뜻한 멘토링 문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키우는 회사라는 것. 보험 영업은 혼자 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셨죠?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팀으로 움직입니다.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 영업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죠. 맨날 전화하고 거절당하고 스트레스만 쌓이고 그렇지 않나요? 그런데 저희 회사는 조금 다를 거예요. 고객에게 진짜 필요한 걸 제안하고 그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하는 스마트한 영업 방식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무작정 밖에 나가는 게 아니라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많은 컨텐츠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는 일하는 방식 자체가 많이 달라졌어요. 혹시 이런 고민하지 않나요? 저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을까? 당연하죠. 오히려 초보자가 더 좋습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알려주니까요. 1대1 멘토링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실전 위주의 교육 또한 초보 전용 컨텐츠 및 스크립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계약까지 전담 코치도 지원하고 있고요. 여러분은 단지 용기 있는 첫 발걸음만 떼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처럼 아무것도 모르던 20대 직장인, 또 육아맘, 심지어 은퇴한 분들까지 지금은 매달 고정적으로 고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혼자 하지 않기 때문이죠. 믿고 배울 수 있는 시스템 덕분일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생을 바꿀 첫 번째 선택지가 눈앞에 있습니다. 궁금하신가요? 아래 설명란에 링크 확인해주세요. 당신의 멋진 도전을 저희가 응원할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보험 영업의 진짜 모습을 계속 보여드릴게요. 저희 메타리치 시그널 그룹과 함께하는 메타리치의 박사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